이지선 교수 아시죠? 그 23살, 그 대학생이었던 23살 때 만취 운전자, 음주 운전자에 의해서 교통사고를 당해서 온몸에 중화상을 입는, 그래서 그 교통사고로 끔찍합니다. 수술을요 40번 넘게 했대요. 그러면 어떤 상황인지 다 아시잖아요. 그랬는데요, 이지선 자매에게서 들려지는 이야기는 정말 놀라워요. 이분이 그 와중에 미국으로 유학을 가셔가지고 명문대학교 보스턴 대학교 다 아시잖아요. 보스턴 대학교에서 학부를 졸업하고, 그 다음에 아이비 리그예요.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석사학위를 받고, 그리고는 또 UCLA, 또 명문대학 아닙니까? UCLA에서 사회복지학 박사학위를 받았는데, 그리고는 이제 기독교 대학인 한동대학교에서 교수로 사역하다가 최근에 모교인 이화여대 교수로 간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세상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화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관심을 갖고 이리저리 이분의 인터뷰도 보고 또 자료도 보고 하다 보니까요, 사람들이 이 이지선 교수에게 붙여준 별명이, 본인이 자꾸 그렇게 말해서 그랬을 거예요. 별명이 이거예요. 사고와 잘 헤어진 사람이라고. 이게 너무 멋지잖아요. 우리는 잘 못 헤어져요. 그래서 10년 전에 어떤 상처를 못 헤어져가지고 맨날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비슷한 일 겪으면 막 우울하고 막 상처가 올라오고 이러는데, 이지선 교수는 자기 상처와 잘 헤어진 사람이래요. 그래서 제가 그때 궁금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 했더니요, 그 인터뷰 글에 조금 편하게 요거를 따가지고 올린 글을 제가 봤습니다. 이분은 이렇게 묘사하더라고요. 이지선 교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제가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상태에 빠졌을 때 저를 향한 완벽한 도움의 손길이 있었습니다. 그 손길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아니까 그 손길에 연결되지 못한 이들을 돕고 싶었습니다. 병원에 있으면서 그런 일을 할 수 있기를 바랬고, 그래서 공부해야 되겠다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다 알거든요. 여러분도 아시잖아요. 이분이요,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절망적인 상태에 빠졌을 때 이분이 경험했던 완벽한 도움의 손길이 무언가를 아시잖아요. 그게 하나님이잖아요. 하나님이 자매를 그래서 분당 우리교회 개척하고요, 얼마 있다가 이지선 자매는 이 강단에서 자기를 만나주신, 자기를 보듬어 주신 하나님에 대한 간증, 이지선 교수가 이후에 막 엄청난 은혜로운 간증자였는데 그 첫 1호가 우리 교회였습니다. 이 자리에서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만나주신 하나님, 그 하나님을 이 자리에서 간증했거든요. 제가 그 글을 읽으면서 뭘 느끼겠냐고요. 그때 무려 한 20여 년 전에 이 자리에 했던 그 하나님이 자기를 이 고백 그대로예요. 완전히 고백 그대로입니다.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절망적인 상태에 빠졌을 때 완벽한 도움을 주신 그 손길, 그게 우리 교회에서 간증한 이후로 20년 동안 쭉 계속됐구나. 그게 이화여대 교수님으로, 그것도 사회복지학과 교수님으로 세움받게 되었구나.